안녕하세요. 와, 오늘 비가 오네요. 오랜만에 <laughs> 나왔는데. 이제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가을 트렌드에 맞는 핫 아이템을 찾으려고 서울에서 제일 핫한 곳 가로수길에 나왔습니다. 트렌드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에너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조용하죠? 오, 사진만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아, 뜨네. 오, 너무 예쁘다.
저희 프로그램하고 아주 잘 맞는 디저트 카페인 것 같습니다. 저희야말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여자 넷 아닙니까? 룩앳미. 우와! 우와!
왜, 뭔데 궁금하게.
짜자잔! 이거는
언니 저기 카페 이름 이따 보내주세요.
어.
<laughs>
두 번째로 나온 거는 슈거! 슈거! 아!
어휴.
어떡해!
눈치 봤어 또.
안 돼! 깨져버렸어. 짜잔.
너무 예쁘다.
너무 대박 대박.
꽃이야?
그 보기만 해도 벌써 막 당 충전이 확 되는 것 같죠? 부셔볼까요? 이렇게 섞어서.
Check it. Hello, Mr. Handsome and Miss Real Beautiful. I'm feeling good, hope the feelings are mutual. If not, well, I got the remedy to cure.
이거 진짜 맛있다.
Don't get it twisted, my intentions I just want ongoing issue.
나 혼자 계속 먹고 또 먹고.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아, 미쳤다 그냥. 아, 진짜 맛있다.
아, 이런 데 갈 때 연락 좀 줘요. 같이 가게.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넷이 가면 여러 개 종류 다 시켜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잖아요, 언니.
디저트 가게 별이 5개입니다. 별이 5개. 짠! 제가 두 번째로 들린 곳은 리빙샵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오! 이거 봐! 뭐야? 오! 3배 확대됐어. 이거 너무 민망. 인테리어를 할 때 색감 통일 이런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소재를 좀 동일하게 통일해주면은 그 집 전체적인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같은 나무색이지만 소재가 조금 다른 거. 아주 하나의 소품으로 그냥 쉽게 쉽게 바꾸고 싶다. 그럴 땐 조명을 바꾸세요, 여러분. 조명. 이런 조명 기구 하나만 놓고 불 다 끄고 이것만 켜도 진짜 분위기가 싹 살아나거든요. 진짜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간다고.
이쁜 거 아이템 발견. 저는 이 선반 하나 가져가려고요, 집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어머, 이 자켓. 아, 이거 제가 또 눈이 보배라 또 보물을 찾았습니다.
네. 네.
일단 이 롱코트 추천합니다. 왜냐면 롱코트인데 어중간하게 긴 코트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냥 롱코트는 아예 그냥 여기 복숭아 뼈까지 내려와야지 이쁜 것 같아요.
옷장에서 아빠 코트를 옷장에서 꺼내서 입은 것 같은 그런 아이가 올해 트렌드이고요.
늘
또 올해 또 그 트렌드를 놓치시면 안 돼요.
놓치시면 안 돼요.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아빠 코트를 입은 듯한 그런 트렌드 놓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용기 내세요.
이제 전체적인 무드를 이렇게 찾았어요. 그럼 이제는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도 저희는 찾으러 가야겠죠? 이제 다음 집은 어디냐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처음에 향수 가게인 줄 알았어요. 앞에 이렇게 향수들. 이거는 저건 향수예요, 향수.
우와.
오.
직접 만드신 향수고요. 이렇게 향수 뚜껑을 보면요. 여기 대표적인 쥬얼리 시그니처들이 하나씩 착착착 디자인되어 있어요. 향수 병도 너무 예쁜데 뚜껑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나오고 계신 분이 디자이너십니다.
되게 진정되다.
짜자잔 짜잔.
와, 이쁘다.
오, 이쁘다.
진짜 예쁘죠? 오.
와, 우와. 헉! 헐.
어머, 어머.
너무 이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예쁘다.
헐. 근데 이 귀걸이는 두 개가 같이 레이어드 되어 있어요. 뒤에 거, 앞에 거 귀걸이가 두 개 껴져 있는 거예요. 신경 쓴 듯 안 쓴 듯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잖아요.
예쁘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너무 예쁘다.
오, 예쁜데? 이거는 디자이너님의 사연이 많이 담겨있는 귀걸이에요. 고 데이빗 보위라고 친분이 있으셨대요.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과 함께 추억을 생각하면서 만든 귀걸이래요. 여기 그 컬렉션들마다 사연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하트로 돼 있잖아요, 매듭 모양이.
네.
그래서 너와 내가 이렇게 묶여져 있어. 이거는 Pensez de moi라는 옛날 프랑스 말인데 나를 기억해줘라는 뜻입니다. 그래가지고
오. 나를 기억해줘?
그다음에 이거는 너와 나가 이렇게 매듭으로 묶여져 있어.
그리고 이거 되게 연인들끼리 커플 팔찌로 맞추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가격대 비싸요, 언니?
가격대 괜찮았던 것 같아.
소원이 누구 있구나.
실버라인.
네?
누구 있구나.
아니. 제가 액세서리를 좋아해요, 하는 거를.
알았어, 알았어.
아, 알겠어.
<laughs>
저기 웨딩 라인도 있어.
2년의 매듭?
알았어, 알았어.
아유, 이
오케이.
너를 기억해줘.
언니들이 아주.
하나는 이렇게 길게 하고 하나는 짧게 해볼게요. 오! 와, 너무 예뻐요. 같이 했을 때 그 의미가 또 전달이 되니까 나름대로 감성이 묻어나는 그런 액세서리예요. 이렇게 가을 패션을 나름 완성해봤습니다. 짜자잔! 이 느낌의 스튜디오 그대로 가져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사실은 쥬얼리 브랜드에서 쥬얼리를 사고 싶어도 늘 뻔한 브랜드밖에 몰랐거든요. 뭐 저렇게 의미가 있는 쥬얼리 브랜드를 알아서 이제 또 친구들끼리도 뭐 우정 팔찌도 할 수 있고.
메시지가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소장하는 가치가 생기더라고요. 딱 나만 아는 핫 아이템이 될 수도 있는 절호의 찬스죠.
정말 흔하지 않은 다른 누군가 겹치지 않을 수 있는.
어우, 좋아.
저희가 오늘 좀 액세서리 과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아, 오늘도 설마 다 저 브랜드의
저 혹시 목걸이가
네.
제품들인가요?
맞아요.
이거만 보고 있었어요.
진짜요?
예쁘다.
그래서 오늘은 좀 가을가을 하니까 골드로 맞췄고 이거 팔찌도.
골드로.
아, 이게 그 매듭.
이게 그 매듭
진짜 예쁘다.
아, 예쁘다.
팔찌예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네.
다음에 같이 가요.
우리 디저트 가게 갔다가 가.
그러면 아예 코스를 짜서 가면 되겠다.
이거 너무 좋네. 한번 가자고.
디저트 가게 가고 그다음에 맛있는 것도 식사하고 거기 쥬얼리 가게 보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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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